우리 함께 볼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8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아는 그런 내용일 것입니다. 이 탕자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혹시나 잘 모를까봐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시는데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가 그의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버지가 죽으면 나한테 물려줄 그 유산 중에서 나한테 돌아갈 그 몫을 미리 좀 주십시오 이랬어요. 미리. 그랬더니 이 아버지가 그 둘째에게 갈 몫을 나눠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둘째가 그걸 가지고 다 모아가지고요, 먼 나라로 떠납니다. 그래서 먼 나라에서 허랑방탕한 삶을 즐깁니다. 그래서 그 재산을 다 낭비했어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얼마 안 가서 그 둘째 아들이 간 나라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이 먹을 것이 없었어요. 먹을 것을 사 먹을 돈도 없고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둘째가 자기를 이제 돼지를 돌보는 일로 사람들에게 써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이제 돼지 치는 일로 쓰는데 문제는 뭐냐? 너무 그 나라가 가물어서, 너무 가뭄이 심해서 먹을 것을 제대로 먹지 못했어요. 그래서 배고파서 그 돼지가 먹는 나무의 열매를 이 사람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그 돼지가 먹는 나무의 열매도 그 사람한테 주는 사람조차 없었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배고픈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 아들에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간다면 내 아버지의 집에는 종들도 배불리 먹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생각이 또 드냐면, 내가 아버지한테 아들로서의 자격을, 내가 아버지한테 아들로 불릴 만한 염치가 없다. 내가 아버지에게 아들이라고 불릴 수가 없겠다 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래, 내가 아버지한테 돌아가서 차라리 아들 말고 종 중에 하나로 나를 좀 써주십시오라고 부탁이라도 한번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 둘째 아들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아직도 멀리 있었어요. 집이랑 멀리 있는데 아버지가 저 멀리 있는 그 둘째 아들을 보고 그 둘째 아들인 줄 바로 알아보고 아버지가 그 둘째 아들에게 달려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아들에게 아버지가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어줘요. 그때에 이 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 얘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21절부터 보니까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버지, 내가 죄를 많이 지어서 이젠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지 못하겠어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의 자녀가 크게 잘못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와서 아빠, 엄마, 나는 아빠 엄마의 자식이 아니에요. 그렇게 일컬음 받지 못하겠어요. 이렇게 얘기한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래, 이 상놈 <laughs> 이러면서 너는 내 자식도 아니다 이러면서 내쫓으시겠습니까? 아마 그렇지 않을 거예요. 보고 싶었던 아들이었기 때문에 이 아버지는 그 아들의 말에 대답도 안 합니다. <laughs> 대답도 안 하고 바로 뭐라고 하냐면 종들을 시켜서 그냥 옷도 아닙니다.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다가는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다가는 신을 신겨주라고 얘기합니다.
아빠, 아버지, 나는 아버지에게 아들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 아버지는 그러한 자녀에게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자기 아들로서 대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합니까? 살찐 송아지를 잡아다가 우리가 먹고 즐기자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우리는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를 얘기할 때에 천륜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천륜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어떠한 존재냐? 사랑하는 아들과 같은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내 딸과 같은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하나님에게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나는 하나님한테 자녀로서의 자격이 없어. 나 같은 자녀가 세상에 어디 있겠어. 나는 하나님한테 가서 할 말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우리들 모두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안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제가 이제 그 어버이날이 돼가지고 처음으로 이렇게 바다한테 꽃을 받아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끼고 왔는데, 아버지가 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이렇게 아버지가 되어서 인생을 살아가니까 이전에는 몰랐던 것들을 우리가 좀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제일 많이 느끼는 것은 뭐냐면 자녀한테 많은 것들을 잘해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은 아마 다 느낄 겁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는 <laughs> 잘해주고 싶어요.
아버지로서 자녀한테 어떻게 해주고 싶냐라고 할 때 아마 다들 이렇게 해주고 싶을 겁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건데 아버지가 자녀들한테 해주고 싶은 것들은 아마 이런 것들일 거예요. 어떤 거냐? 이사야서 43장에 보니까 이사야 43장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얘기하면서요. 2절부터가 우리가 아버지로서 자녀한테 해주고 싶은 겁니다. 자, 뭐냐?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무슨 말입니까? 아버지로서 자녀들에게 해주고 싶은 것은 뭐냐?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고 싶어요. 자녀들이 물에 빠지면 그 자녀를 구하기 위해서 물에 뛰어들지 않을 부모님은 아마 여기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내가 수영을 잘하던 못하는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내 자녀를 구해야 되고 내 자녀를 지켜야 된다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위험이 다가온다면 여러분들은 목숨을 내어서 그 자녀들을 지킬 의향이 있으십니까? 아마 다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하시느냐? 하물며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그러한 마음을 품고 있다면 우리는 능력이 없어서 못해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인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 물 가운데 있어도 내 아버지가 함께 있고 불 가운데 있어도 내 아버지가 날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사람의 삶은 마치 이런 삶입니다. 시편 91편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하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사람의 삶을 얘기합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천사들을 명령하사 모든 길에서 우리를 지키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 12절에 보니까 그 천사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그 집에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 그늘 아래에서 사는 사람은 이러한 삶을 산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곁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힘든 인생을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길을 잃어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힘들어하고 왜 이렇게 길을 잃느냐? 자기의 그 시작 지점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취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드론 날리기입니다. 드론 날리기. 드론을 날릴 때 이렇게 드론을 딱 날려서요, 저 멀리까지 가면서요, 그 화면이 이렇게 보입니다. 화면이 보이는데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이렇게 멀리 날리잖아요. 그럼 어느 순간 그 드론과 제 조종기와의 신호가 끊깁니다. 그럼 혹시 이 드론이 어떤 일을 하는 줄 아십니까?
저랑 신호가 끊기면 이 드론이 어떻게 하게요? 멍청하게 거기 있다가 추락할 것 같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좋은 드론이라서요. 어떻게 하냐면요, 원래 시작했던 지점으로 지가 알아서 돌아옵니다. 점점점 돌아오다가 어느 순간 다시 초점이 맞으면 그때서야 제가 다시 조종할 수 있게 돼요. 만약에 저랑 신호가 계속 안 잡힌다, 그럼 어디까지 오는 줄 아십니까? 출발 지점까지 옵니다, 얘가. 근데 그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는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이 뭐냐면 드론을 딱 킨 다음에요, calibration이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걸 어떻게 번역해야 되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그 조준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행기를 딱 킨 다음에요, 막 이렇게도 돌리고 저렇게도 돌려가지고요, 내가 지금 동서남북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내가 지금 고도는 어디고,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 GPS로 그 신호를 받아서 내 위치를 먼저 확인을 시켜야 얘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날리면 얘가 길을 잃어도 돌아와요. 그런데 그 작업을 안 하고 그냥 비행기를 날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얘가 집으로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그 집이 제가 있는 곳이 아니라 저도 모르는 집으로 얘가 갑니다. 그러면 그 비행기는 영영 잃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걸 생각하면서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오늘날 우리들의 인생이랑 많이 닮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시작 지점을 하나님으로 잘 고정한 사람들은요, 설령 실수로 내가 하나님과의 거리가 너무 멀어져서 하나님과의 그 연결이 끊겨졌다 할지라도요, 돌아갈 곳이 있어요. 이 탕자는요, 돌아갈 곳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돌아갈 곳이 없어요. 많은 오늘날의 사람들의 인생이 그 힘듦 가운데에서 길을 찾지 못하는 원인이 여기에 있습니다. 돌아갈 곳이 없어요. 아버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그동안 나쁜 짓을 하면서 살아왔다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그동안 하나님을 욕하며 살아왔다 할지라도, 그런 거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초청하고 계신 거예요. 너는 내 아들이야. 아무리 네가 그렇게 이상한 인생을 살았어도, 아무리 너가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도 너는 내 아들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때로는 힘들어져도 우리는 언제나 돌아갈 곳이 있어요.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에게도 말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도 돌아갈 지점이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출발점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의 출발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인생의 출발점, 모든 인생의 출발점은 어디냐? 하나님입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모를 뿐이지 모든 인생의 출발점은 하나님입니다. 시편 139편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139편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이 말씀에서 벗어나는 사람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모태에 있을 그때에 누가 여러분들을 만들었느냐? 엄마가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내장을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여러분들의 외형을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여러분들의 그 모든 것들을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내 곁에 항상 존재한다는 걸 알면 우리의 인생은 걱정이 사라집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누가복음 12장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새 5마리가 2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은 그 값싼 참새마저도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나는 하나님에게서 잊혀졌어 라고 생각이 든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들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내 삶을 돌보지 않아. 하나님은 나를 잊어버렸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신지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옆을 한번 봐보십시오. 진짜 옆을 보는 게 아니라 <laughs> 여러분들의 옆을 보면 여러분 원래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의 눈에 안 보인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라 항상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지 못한 거예요. 바다랑 어린이날에 그 쇼핑몰을 갔는데 바다가 그 계속 안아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자식이 안아달라 그러면 아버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아줘야죠. 뭐 별 수 있습니까? 힘들 때에 아빠 안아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들도 하나님한테 날 좀 안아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하나님 여러분들 안아줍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신명기 1장 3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기의 아들을 아버지가 안아주는 것 같이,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아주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께서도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라고 성경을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을 오늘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걸어가다가 힘든 날이 찾아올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자녀처럼 행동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녀가 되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한 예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자녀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아버지에게 안겨 있는 겁니다. 특히 언제 안기는 줄 아십니까? 힘들 때 안기고요, 무서울 때 안기고, 위험할 때 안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힘드십니까? 여러분들의 앞날이 걱정되십니까? 여러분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두려우십니까? 여러분, 하나님한테 한번 요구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절대 혼자 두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함께 오늘 그 하나님 아버지한테 오늘 이 어버이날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한테 고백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